이쁘시니까 노래 한 곡 제가 띄워드릴게요. 저기 내가 차차차 하면 차차차 크게 하세요. 아셨죠? 배우 김정자였습니다. 노래가락 차차차. 네, 이 절에선 제가 개사를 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얼쑤! 얼쑤! 춤추세요. 예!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 못 노나니 아무를 십이영이요 달고 자면 이혼아니라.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기화자 좋구나 차차차. 아니 광차 때는 좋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예. 여러분 좋다 해주세요. 여러분 다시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제가 화성인에 출연했을 때가 십 년 됐어요. 네. 냄비 허리에다 권총을 차고 고기 다리에다 머커를 신고 코끼리 코에다 마스크를 하고 동산으로 놀러를 갔다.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기화자 좋구나 차차차. 아니 광차 때는 좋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남존 여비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남존 여비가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자, 여자분들이 좋아할 거예요. 남자는 존재하는 이유가 여자를 비유 맞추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남존 여비. 여러분, 어, 씨제이 하시니까 풀, 풀, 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여자는 beautiful, 남자는 powerful, 우리는 wonderful, 풀, 풀, 풀. 감사합니다.
정자야 사랑해. 아, 그래. 이따 거기서 보고. 자, 그럼 저 막장에 오셔서 또, 자, 우리 여러분을 많이 도와주셨어요. 정말 제가 숨겨놓은, 숨겨놓은.